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원명이 하나 나왔네요. 저희 회사 좀 중점 품종인데, 자, 원명 80만이 나왔네요. 자, 금요일날 저희 하는 경매장에서 이 정도 되면 18만, 19만원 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런데 시장에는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팬 여러분, 저희 금요일 경매, 일요일 경매는 정말로 가격이 괜찮기 때문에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남산강이 요즘 복면의 대세인데요. 남산강도 가격이 많이 좀 착해졌네요. 자, 옆에 보니까 이거 엄청나게 하나 있네요. 자글자글합니다. 바로 신라입니다. 신라. 정말 야물게 잘 키웠네요. 자, 난초 가격 지금 보시듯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원명 가격 보셨죠? 예. 자, 지금 안 되는 난초는 말하기 길을 하지만 비전이 있는 난초들은 오히려 값이 지금 오르고 있다는 점도 아울러 알려드린 바입니다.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